안녕하세요, 여러분. 출근 전 단 십 분 투자로 하루를 드라마틱하게 바꿔줄 마법 같은 루틴, 미라클 모닝을 소개합니다. 이천이십오 년 최신 트렌드를 반영한 꿀팁만 엄선했으니 지금 바로 시작해볼까요? 첫 번째, 고요한 나를 만나는 시간입니다. 시끄러운 알람 소리에 억지로 깨는 대신 잔잔한 명상 음악으로 하루를 시작해보세요. 단 일 분이라도 괜찮아요. 눈을 감고 깊게 숨을 쉬며 오늘 하루 긍정적인 에너지를 불어넣는 겁니다. 인사이트 타이머 같은 명상 앱을 활용하면 더욱 쉽고 효과적으로 몰입할 수 있어요. 두 번째, 나를 응원하는 주문을 외워보세요. 거울을 보고 활짝 웃으며 나는 오늘 최고의 하루를 보낼 거야. 나는 뭐든지 해낼 수 있어. 와 같은 긍정적인 자기 확언을 외치는 거예요. 마치 내가 주인공이 된 영화의 명대사를 읊듯이 말이죠. 처음엔 어색하겠지만 매일 반복하다 보면 자신감이 뿜뿜 솟아오르는 걸 느끼실 수 있을 겁니다. 마지막으로 몸에게 주는 활력 주스입니다. 격렬한 운동이 아니어도 괜찮아요. 간단한 스트레칭이나 요가로 굳어있던 몸을 부드럽게 풀어주는 거죠. 오 분만 투자해도 혈액순환이 촉진되면서 머리가 맑아지고 활력이 넘치는 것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. 잊지 마세요. 잠에서 깬 직후 마시는 물 한 잔은 몸에 활력을 불어넣는 최고의 부스터입니다. 미라클 모닝, 어렵거나 거창한 것이 아니에요. 단 십 분이라도 꾸준히 실천하는 것이 중요합니다. 오늘 알려드린 세 가지 루틴을 토대로 자신만의 미라클 모닝을 만들어 보세요. 여러분의 하루가 놀랍도록 긍정적으로 변화할 거예요. 그럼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시고요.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. 안녕.